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는 종교에 관계없이 불교든 천주교든 어, 상관없이 우리가 교회를 갔습니다. 그런 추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 아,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우리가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봅니다. 오늘 주제 이야기는 코로나가 세계적으로 큰 위협을 하면서 우리나라까지 지금 많이 확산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보니까 신규가 육천이백삼십삼 명으로 통계되었습니다. 참 많은 숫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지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총 확진자는 오십구만 육천이백구 명으로 통계 잠정 집계됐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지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총 돌아가신 분들은 오천칠십일 명이며 오늘, 오늘 하루에 돌아가신 분들이 오십육 명이라고 합니다. 오십육 명이라는 숫자는 참 많은 숫자인데 돌아가신 분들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울증 환자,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로 걸린 상태인데 굉장히 우울증, 우울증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환자가 천팔십사 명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역대 최고의 우울증 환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걸리면 죽습니다. 코로나로 후유증으로 해서 폐를 드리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 구독자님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크리스마스다 가족들 모임 좀 자제하시고, 어, 또 마스크를 꼭 씀으로써, 어, 코로나 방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아, 잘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걸리면 죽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